뇌파 생체실험, 군사 분야의 숨겨진 폭주. 당신의 안전이 위협받고 있다. 뇌파 생체실험의 위험성과 군사 분야의 연관성. 최근 뇌파 생체실험 기술이 군사 분야에서 점차 발전하면서 그 위험성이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 기술은 단순한 과학 연구의 범위를 넘어 개인의 자유의지를 침해하고 심지어 생명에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도구로 변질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뇌파 생체실험은 군사적 목적으로 활용될 수 있으며 이는 우리가 일상에서 경험할 수 있는 다양한 불안과 공포의 근원이 될 수 있습니다. 조직 스토킹의 확산과 사회적 통제 가능성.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이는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일 가능성이 큽니다. 우리가 주변에서 듣게 되는 불쾌한 속삭임이나 어투는 그저 우연이 아닐 수 있습니다. 피해자는 자신도 모르게 이러한 스토킹의 표적이 되어 있으며 그 주변의 많은 사람들 역시 자발적으로 또는 비자발적으로 가해자가 되고 있을 수 있습니다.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심지어 어린아이들까지도 이 광기 어린 행동에 가담하는 현상이 보이고 있습니다. 무차별적인 피해자와 가해자 구조. 현재 이러한 가해자들이 증가하고 있다는 점은 심각한 사회적 문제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이들은 광적인 집착과 상스러운 말로 피해자를 괴롭히고 있으며 주변의 소란을 피우는 행위가 점차 대중화되고 있습니다. 이는 가까운 공원이나 심지어 국제공항에서조차 쉽게 목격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현상을 직접 경험하면서 이러한 조직 스토킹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에 대한 이해를 높일 필요가 있습니다. 뇌파 생체 실험의 심각한 영향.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 공격에 노출된 피해자는 심리적 신체적으로 심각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많은 이들이 이러한 기술의 피해에 대한 경각심을 갖지 못하고 있지만 이들은 이미 자유의지를 상실했거나 그 과정에 있는 존재일 수 있습니다. 가해자들 또한 자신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이러한 행동을 하도록 조종되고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